안녕하세요. 루트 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입니다. 오늘은 그 전에 전후 사진과는 다르게 좀 다른 케이스를 가져와 봤는데요. 사십 대 환자분의 이제 모발이식 상담을 하신 분이고 사실 모발이식까지 하신 분입니다. 하지만 아직 수술하신 지가 얼마 안 돼서 이런 환자분들이 왔을 때 어떤 식으로 저희가 디자인하고 또 수술을 계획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환자분은 사십 대 모발이식을 위해서 오신 분이고요. 일반적인 환자분들이랑 다르게 이제 정수리 쪽이 좀 많이 빠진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이렇게 가르마 쪽, 특히 정수리 쪽만 이렇게 가르마 쪽을 타고 빠지는 패턴들은 여성형 탈모에서 많이 보이는 패턴인데요. 이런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약을 씀에도 이제 효과가 사실은 잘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. 뭐 다른 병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도 체크를 해야 되지만 환자분들은 실제로 좀 약을 오랜 기간 동안 복용을 하셨음에도 효과가 좀 더딘 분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런 분들이 왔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모발이식을 해보자고 말씀을 드리는데요. 이제 이런 분들의 모발이식을 결정할 때 제일 중요한 효과를 판단하는 기준 중에 하나는 뒷머리입니다. 저희가 이제 모발이식 같은 경우는 뒷머리를 가지고 와서 앞으로 심어주게 되는데, 특히나 이 정수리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증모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뒷머리 모발이 굵고 좋을 때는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뒷머리 모발이 굉장히 좋으셨고요. 따라서 이제 수술한 후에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는 이제 환자분께 절개나 비절개 수술 중에 어떤 거를 하시는 게 좋을지 확인하고 진행을 하는데, 보통 이 정도 모발에는 사천 모 정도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. 뭐 더 있으면은 사실은 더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도 이제 뭐 물리적이나 비용적인 문제 때문에 사천 모 정도를 한번 해보시고, 그 다음에 다른 약을 변경하면서 복용하든지 그 정도로 일 년 정도를 지속하면서 추후에 결과를 예상해보는 편입니다. 어, 만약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 결과가 조금 아쉽거나 할 경우에는 이 차적인 수술을 좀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좀 모발이 더 많이 필요한 수술을 원하실 때는 일 차 수술을 할 경우에 절개 수술을 선택하시는 것이 환자분들께 좀 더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비절개를 하고 났을 때는 이 차적으로 수술을 할 때 비절개를 또 하는 선택밖에 하기, 할 수밖에 없는데, 이럴 경우에는 모발 밀도가 많이 떨어지게 되고 뒷머리가 많이 헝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또 채취를 할 때 이제 비절개를 해놓은 부분에서 또 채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채취하는 과정도 훨씬 더 오래 걸리고 불편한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. 대신에 절개를 했을 경우에는 좌우 위아래의 모발 밀도의 변화가 크게 없게 되고, 그래서 절개를 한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에서 비절개를 최대한 채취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수술이 용이하고 잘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환자분은 이제 왁스 오천의 방식으로 수술을 진행을 했고요. 지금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추후에 결과 사진이 나타나는 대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수술에 대한 거를 생각해 보게 되면은 이런 경우에는 이제 가르마 부위에 맞춰서 조금 더 밀도를 집중적으로 심게 됩니다.
이제 정수리 쪽 같은 경우는 이제 나와서 채워주는 결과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정수리 쪽을 많이 채웠을 때 모발이 더 많이 자라면서 주변에 덮어지는 효과가 훨씬 더 좋아지게 됩니다. 따라서 정수리 쪽을 많이 심게 되고 비어있는 부분들은 조금 듬성듬성 좀 밀도를 낮춰 심으면서 범위를 채워주는 방식으로 수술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이제 사십 대 남자 환자분의 모발 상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실제로 환자분을 오시게 되면 저희는 이제 이런 얘기들을 주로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 한번 들어보시고 수술할 때 이제 수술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한번 상담 오셔서 어떤 거를 물어봐야 되는지 한 체-, 점들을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까지 루트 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